3번. 3번은 글의 상황에 나타나는 분위기니까 말 그대로 어떤 상황이 어떤 분위기를 나타내주고 있느냐를 물어본 거기 때문에 결국 상황을 알아내는 거, 이게 핵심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 상황에는 이제 사건 같은 거, 일종의 사건 상황, 이게 중요하게 되겠지. 사건이나 어떤 상황. Kaylee turned away from the Christmas tree. 케일리는 크리스마스 트리로부터 고개를 돌렸다. From 하면은 어딘가로부터 출발하는 거니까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곳으로부터 다른 데로 고개를 돌린 거, 주의를 돌린 거가 되겠지. 그러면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 단서가 되는 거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나와 있으니까 아, 이게 지금 크리스마스와 연관되어 있는 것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게 되겠지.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주의를 일단 turned 돌렸어. 그래가지고 saw 보았다. 주의를 돌려가지고 누가 뭐 하는 걸 봤냐? 엄마가 fussing 하는 거를 본 거지. 자, 케일리가 크리스마스 트리로부터 주의를 돌려서 엄마가 fussing 하고 있는 거를 봤다는 얘기지. 어디에서? At the kitchen sink니까 부엌에 싱크대에 있는 데에서 엄마가 fuss 하고 있다. 그러면 fussing이니까 이제 지금 얘가 분사가 됐어. fuss라는 거는 법석을 떤다, 소란을 일으킨다 이런 얘기인데 그럼 싱크대에서 지금 막 분주하게 뭔가를 장만하고 있는 거겠지. 동사, 목적어, 보어, 보어, 분사로 보어가 된 거지. 그러니까 엄마가 fuss 하고 있다. 법석을 떨고 있다. 이렇게. 자, 그러면 크리스마스 때이고 그 다음에 엄마가 지금 부엌에서 fuss하고 있다는 얘기는 음식 장만 같은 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 엄마가 음식 장만을 하고 있다. 분위기가 이렇지. 그러면 이 정도로도 범위를 상당히 좁혀줄 수가 있게 되겠지. 범위를 한번 그냥 이 상태에서 좁혀보고 정답은 안 나오더라도 뭐 운 좋으면 나올 수도 있으니까. Joyful and festive. Joy, 기쁜, 즐거운, 그리고 festive, festival, 축제지, 축제적인. 크리스마스라는 거는 뭐 축제이지 일종의. 그리고 아주 기쁜 때니까 그러면 상당히 범위를 좁혔을 때 거기에 맞아 떨어지고 그럼 정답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지. Dull, 둔한, 지루한, boring 이거는 아니고 noisy, 시끄러운, annoying, noisy, 시끄러운 거 보통 부정적인 경우에 쓰이고 annoying은 화나게 하는 거, 짜증나게 하는 거니까 부정적인 거 아니지. Desperate는 아주 절망에 빠진 필사적인, discouraging도 용기를 dis 빼앗는 거니까 얘도 아니지.
Mysterious, 미스테리, 신비스러운, adventurous, 모험적인, 전혀 아니지. 그래서 그냥 1번이구나. 답은 나왔어. 빨리 풀면 되니까. 그 대신에 좀 정확하게 풀어주면 되니까. 그래서 정답은 그냥 나왔고. 자, 그러면 크리스마스에 케일리의 엄마가 지금 이제 뭔가 준비를 하고 있어. 장만을 하고 있는 거지. She was a few inches shorter than Kaylee. She, 그럼 케일리의 엄마지. 케일리 엄마는 a few inches shorter than, 몇 인치 더 shorter, 비교급이야. 작다는 얘기야. 키가 몇 인치 작으니까 그러면 차이가 꽤 나는 거야. 케일리보다도 키가 몇 인치가 더 작았다. 그리고 still healthy at 53. Still은 이제 여전히 healthy, 건강했다라는 거지. 지금 몇 살이냐면 53니까 53세인데 여전히 건강하다. 그래서 엄마의 지금 어떤 엄마의 그 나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키는 좀 조금 작은 편인데 건강해. 나이는 53세지만 건강하다. She looked to be in her early 40s with fine wisdom lines showing only when she smiled. 자, 건강하다고 했지. 건강하다라는 거를 좀 부연 설명을 해줬어. 그녀는 looked 자동사로 무엇처럼 보이다. 뒤에 전치사가 없으면은 무엇처럼 보이다가 되겠어. look이라는 거는 전치사가 오면은 이제 보다라고 해주면 되고 전치사가 없을 경우에는 무엇처럼 보이다. 이 형식이 된다라는 거야. 뒤에 보어가 와서 이런 식으로 이 형식 구조가 돼. 그녀는 무엇처럼 보였냐면은 to be in her early 40니까 40대 초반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지금 실제는 53세라고 했는데 그런데 40대 초반이니까 한 10살은 젊어 보인다는 얘기지. With 명사 그 다음에 분사가 됐으니까 이런 거는 이제 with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그 뒤에 분사, 명사를 이제 보충 설명하는 형태의 분사가 나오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분사를 이용한 구문, 분사 구문, 소위 이제 관계 분사야. 이것도 이때 분사가 뭐냐면은 관계 분사라고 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지. 관계 분사 중에서 이거는 이제 with니까 언제나 부대 상황이 되는 거지. 부대 상황. 그러니까 뭐뭐 한 채로 그런 얘기지.
뭐 한 채로. 그리고 능동 수동, 분사는 이제 능동 수동, 이거는 명사와의 관계야. 이렇게 명사가 하는 거면은 현재 분사고 명사가 뭐가 되는 거면 과거 분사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는 fine wisdom lines. 그러면 이 자, with 명 전치사고 fine이라는 거는 fine은 여기서는 이제 미세한 그런 거지. 미세한 wisdom lines니까 지혜의 선이란 얘기인데 나이 들면은 이제 그 주름이 생기지. 근데 지혜도 생기니까 이걸 좀 좋은 말로 해서 이제 wisdom lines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주름살인데 이 지혜의 선, 다시 말해서 미세한 주름살이 showing 나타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나타나는 거는 이제 능동이 되니까 현재 분사가 됐지. 주름살이 나타난다는 얘기야. 이 지혜의 선이 나타나, 주름살이 나타나. 근데 항상 주름살이 있는 게 아니고 언제 주름살이 나타나냐면 only when she smiled니까 미소를 지을 때만 이런 얘기지. 평소에는 주름살이 안 보이다가 미소를 지을 때만 이 미세한 주름살이 나타나는 40대의 초반처럼 보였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자, 그러면 앞에 절은 뭐냐면은 지금 A 부분에 이제 동사가 뭐냐면은 무엇처럼 보인다야. looked. 그리고 그러면 B 부분이 이제 분사가 되는 거지. 분사 부분. 분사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뭐뭐 한 채로니까 그러면 주름살이 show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 이제 동사 분사 부분은 showing 부분이지. 그러면 이 둘이 어떤 관계냐면은 동시에 있는 관계가 된다는 얘기야. 40대 초반처럼 보여. 뭐 한 채로? 주름살은 이런 때에만 나타나. 미소를 지을 때에만 나타나는 그런 상태로 40대 초반처럼 보였다. 이래서 이제 이게 부대 상황이라는 얘기야. 이렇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B 하는 채로 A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지. B 하는 채로 A 하다. 그래서 B 한 상태로 A 하다. 이렇게 되니까 이게 부대 상황이라고 한다는 거야. 동시에 일어나는 거. Today she was smiling. 오늘은 이제 엄마가 지금 미소를 짓고 있는 거지.
She loved nothing better than to have all of her children in the house sharing fun and food. 그녀는, 그러니까 이 케일리의 엄마는 loved nothing, 그 어떤 것도 더 좋아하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이것을 가장 좋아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than 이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것은 없었다. Nothing better than이면 결국 비교급의 형태가 되지만 최상급의 의미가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게 형태는 비교급이지. 형태는 비교급이지만 내용은 최상급의 내용이 된다라는 거지. 무엇보다 더 좋아하는 건 없다는 얘기는 곧 그것을 가장 좋아한다는 뜻이 되니까. 그러면 to 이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건 없어. to 이하를 가장 좋아했다. 그럼 to 이하를 분석을 해보면 have가 나오면은 have는 이제 가지다만 생각하면 안 되고 가지다, 그리고 또 이제 사역동사 같은 걸로 할 경우에는 뭔가를 그냥 시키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have all of our children in the house, 집안에 있는 모든 어린이들이 sharing, 분사가 나왔지. sharing fun and food. 그래서 이 have가 보어를 취한 거야. 이렇게 보어를 원형부정사나 아니면은 분사로 취하게 할 수가 있어. 보통은 원형부정사를 취하지만 진행의 의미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분사를 취할 수도 있다라는 거. 보통 이제 또 이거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have 사역동사는 보어로 원형부정사만 취하고 분사는 이제 안 취하는 것처럼 이렇게 잘못 설명하거나 책에 그렇게 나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이렇게 진행의 의미가 들어가 있으면 분사를 취하고 실제로 이렇게 취하는 경우가 꽤 많이 나오지. 자, 그래서 소위 이제 말하자면은 이때 이제 have는 사역동사로 쓰인 거야. 집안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공유하도록 시키는 거지, 말하자면 이제 이건 무슨 물론 이제 강제로 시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만드는 거야. 집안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sharing fun and food이니까 재미와 음식을 공유하도록 만드는 거지. 이렇게 집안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재미와 음식을 공유하도록 만드는 것, 이거보다도 더 좋아하는 것은 없었다. 이것을 가장 좋아했다. 이렇게 되겠지. 식탁은 lined with, 무엇으로 줄이 세워진다. 그 얘기는 식탁에 이런 요리들이 줄지어서 놓여졌다는 얘기지. 어떤 요리들이냐? Shrimp and cocktail sauce. 첫 번째로는 새우와 칵테일 소스고, 그 다음에는 hot wings with dips니까 이 dipping sauce, 이제 dip이라는 건 어디에 담근다는 얘기니까 찍어 먹는 그 소스가 있는 Hot wings, 닭날개겠지. 매콤한 닭날개. 그리고 Swedish meatballs니까 Swedish meatball, 그리고 ham and turkey, 햄과 터키, 이런 요리들로 줄지어 세워진다는 얘기야. Not to mention, 무엇은 말할 것도 없고, mention이 언급하는 거니까 얘는 말할 것도 없고 얘는 당연하다는 얘기지. The variety of vegetables and dinner rolls니까 the variety of 다양한 야채와 dinner roll, 롤이라는 건 이제 롤빵을 말하는 거지. 그 본 식사하기 전에 먹는 이제 빵. 그래서 다양한 야채와 dinner roll, 이거는 당연히 들어가는 거니까 이것은 말할 것도 없고 이거는 당연히 들어가고 이거 외에 앞에서 얘기했던 새우와 칵테일 소스 등등등등등 이런 것들로 줄 세워 놓여졌다. 이렇게 되겠지. 그 식탁이. There was far too much food for 13 people. There 유도부사니까 있었다. Far too much food. 너무나도 많은 음식이 있었다는 얘기야. 뭐에게? For 13 people이니까 지금 13명의 사람들을 위한 요리인데 그 13명을 위한 요리치고는 너무 많은 음식이 지금 놓여졌다는 얘기야. 음식이. 하지만 the leftovers, leftover는 뒤에 남겨진 것이지. 다 먹고 나서 남는 음식이야. 남는 음식은 항상 divided up. 남는 음식은 항상 나누어졌고 그리고 그 전통은 계속되었다. 그러니까 남는 음식은 서로 나눠서 가졌다는 얘기지. 그리고 이런 식의 전통이 이제 이어졌다는 얘기고. Mom called the family into the living room. 엄마가 가족을 거실로 불렀다는 거지. It's the time. 시간이 됐어. 음? She smiled. 엄마는 미소를 지었다. 뭐 하면서? As she handed out stockings to everyone. 모두에게 스타킹을 hand out. Hand는 이제 동사로 쓰게 되면은 건네주는 거, hand out이니까 밖으로 건네준다, 나누어준다는 얘기지. 자, 이때 as는 시간인데 이제 소위 이제 뭐뭐 하면서니까 이게 뭐뭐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소위 부대 상황의 형태가 되는 거지. 부대 상황을 나타내는 거, 뭐뭐 하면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로 바꿔주면은 분사 구문이 되는 거야. 관계 분사가 되는 거야. 접주동인데 접속사 빼고 주어 빼고 동사에 ing를 붙여주니까 얘를 ing를 붙여주게 되면은 이제 얘가 Hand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여. 그러면 handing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handing out stockings to everyone 이렇게 하면은 바로 얘가 뭐가 되냐? 이게 분사 구문, 다시 말해서 이제 관계를 맺어주는 분사가 된다는 거지. 관계 분사. 이렇게 뭐 하면서 스타킹을 모두에게 나눠주면서 미소를 지은 거지. 그러니까 앞에 절은 미소를 지었다. 뒤에 절은 건네준다는 얘기인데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A는 smiled, 미소 지은 거야. B는 handed out, 건네준 거지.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냐면은 동시에 일어난 거야. 미소를 짓다와 건네주다. 그래서 B 하면서 A 하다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된다라는 거지. B 하면서 A 하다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된다 이거야. 부대 상황은 미소, 그러니까 건네주면서 미소를 지었다. 이렇게. This too was a tradition. 이거 역시나 전통이었다라는 거야. 그럼 아까 남은 음식을 나눠 갖는 거 이게 전통이었다고 했고 이것 역시니까 그러면 이렇게 also나 too가 나오게 되면은 이건 뭐냐? 추가를 나타내 준다는 얘기야. 그러면 앞에 하나의 전통이 아까 나왔다는 얘기지. The tradition이니까 그 전통, 나눠 갖는 전통이고 그 다음에 또 이번에 또 하나의 전통이 나온 거야. 그러면 이 전통은 뭐냐? The stockings held small things for each individual as well as candies and fun stuff. 그럼 이 as well as니까 as well as면은 이제 보통 뒤에가 A가 되겠고 이렇게 되면 뒤에가 A고 앞에가 B가 되겠지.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돼. 그러면 이 스타킹은 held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이 스타킹에는 뭐가 들어있다는 얘기지. 뭐가 들어있냐면은 candies and fun stuff이니까 캔디와 사탕하고 fun stuff 재밌는 물건들 뿐만 아니라 A뿐만 아니라 small things니까 뭔가 작은 것들, 각 개인들을 위한 조그만 어떤 물건들을 담고 있었다. 이렇게 스타킹에다가 이런 걸 넣어서 이제 나누어 주는 거, 이거 역시 전통이었다는 얘기지. 크리스마스 때.